여러분, 향긋한 꽃향기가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중앙공원의 과천의 명품 화훼 브랜드 이코체로 꾸며진 제이십오 회 과천 화훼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꽃과 조형물로 꾸며진 중앙공원에 들어서는 순간 마음이 밝아지고 기분마저 힐링이 되는데요. 삼십 일 오늘부터 다음 주 월요일 삼 일까지 열리는 제이십오 회 과천 화훼축제를 소개합니다. 명품 화훼도시 과천시의 제이십오 회 과천 화훼축제가 삼십 일 중앙공원 야외 공연장에서 개막됐습니다. 아름답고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현장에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축제를 즐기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기다려온 과천 화훼축제를 축하하는 간단한 개막 행사와 축하 행사들이 마련됐습니다. 개막식에서는 과천농업협동조합 이경수 조합장이 과천 화훼산업의 도약과 발전을 위한 기금 천만 원을 과천화훼협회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과천 화훼축제는 꽃으로 수놓은 과천의 가을이라는 주제로 삼십 일 금요일부터 삼 일 월요일까지 나흘간 열리는데요. 중앙공원 분수대부터 경기 도립도서관 방향으로 이코체 정원을 시작으로 관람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테마길이 펼쳐졌습니다. 먼저 사계절 꽃이 피는 과천의 모습을 느낄 수 있는 이코체 정원은 슬림하고 리듬감 있는 웰컴 조형물 I am 과천을 시작으로 멋진 조형물들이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언제나 함께해서 즐거운 우리의 일상을 꿈꾸는 도란도란 길에서는 가든홀과 화단을 조성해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이색적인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네, 과천 화훼축제가 오랜만에 열리게 돼서 이번 주말에 중앙공원을 방문하실 시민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축제 컨셉 어떻게 되나요?
네, 이번 화훼 축제 컨셉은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할 과천 시민과 우리 화훼인들이 좀 더 힐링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테마를 준비해서 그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피로도 풀고 또 이렇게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만들었습니다.
중앙공원 숲속 낭만길에 주변 수목을 이용한 문구로 연출된 메시지에서 포근한 햇살처럼 따뜻한 기운을 받습니다. 현충탑 광장 하늘 추억길에서 한 호흡 쉬어가며 과천 화훼의 매력을 한껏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총도 받았어요.
아, 저 꽃도 많이 보고 총 받아서 좋아요.
아, 저희 거리두기 완화되고 공원에 오랜만에 나들이 왔는데 과천에만 있는 꽃축제도 열려 있고 장터도 열려 있다고 해서 가서 가는 길에 꽃도 한번 사갈 예정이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저도 좋네요.
행사장 주변에서는 꽃소비 저변 확대와 관내 생활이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화훼 직거래장이 마련돼 가정에서 아담한 정원 느낌의 가든 테라피를 연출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됐습니다.